순천 W공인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순천 조례동 최고의 자리 W 오피스텔을 소개합니다. 순천시 유동일길 26번지입니다. 밝은 우드톤 바닥과 화이트 빌트인 가구로 꾸며진 개방감 있는 공간입니다. TV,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져 있습니다. 창밖으로 조례동 시내와 멀리 보이는 산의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답답함 없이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방 겸 거실이며 벽면은 흰색과 짙은 회색의 투톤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에는 TV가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밝은색 우드 플로어링으로 되어 있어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보이는 2층 공간은 검은색 철제 난간으로 안전하게 처리되어 있으며 천정에는 독특한 디자인의 검은색 펜던트 조명이 달려 있어 공간에 포인트를 줍니다. 2층은 흰색으로 마감된 벽과 선반이 보입니다. 이 공간은 침실로 사용되며 별도 매트리스 구입하시면 됩니다. 화장실은 베이지톤 타일로 마감하여 따뜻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의 순천 W 인중개사 전화 010-8607-1117입니다. W 공인중개사는 토지, 상가, 공장 임대 및 매매를 중개합니다.